국방FM 국민과 함께 국군과 함께를 듣고 계십니다. 자, 이번에는 치열한 경쟁 시대에 자신을 디자인할 수 있는 책 속의 지혜를 전해드리는 시간이죠. 내인생의 디자이너 순서입니다. 나우 에이치알디의 이주연 소장을 연결하겠습니다. 이주연 소장님, 안녕하셨습니까?
네, 안녕하셨어요.
네, 오늘은 어떤 얘기를 나눠볼까요?
네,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이 움직이는 법칙을 알고 있다면 우리는 살면서 겪는 어려움을 좀 더 슬기롭게 견딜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영직님의 세상을 움직이는 백 가지 법칙입니다.
네. 이영직 선생의 세상을 움직이는 백 가지 법칙, 이 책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습니까?
네, 먼저 소개해드릴 내용은 프레임의 법칙입니다.
네.
미국에서 널리 알려진 우화 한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두 사람이 예배를 드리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네.
그 중에 한 사람인 세실이 모리스에게 물었습니다. 이봐 모리스, 기도 중에 담배를 피워도 된다고 생각하나?
아, 네.
모리스가 대답했습니다. 글쎄, 잘 모르겠는데 랍비한테 물어보는 게 어때?
음.
세실이 먼저 랍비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선생님, 기도 중에 담배를 피워도 되나요? 랍비는 정색을 하면서 대답했습니다.
네.
형제여, 기도는 하나님과 나누는 엄숙한 대화인데 기도 중에 담배를 피우다니 그럴 수는 절대로 없다네. 세실의 이야기를 전해들은 모리스가 말했습니다.
네.
네가 질문을 잘못해서 그런 거야. 내가 다시 물어볼게. 이번에는 모리스가 랍비에게 물었습니다.
네.
선생님, 담배를 피우는 중에는 기도를 하면 안 되나요? 랍비는 환한 미소를 얼굴에 띄었습니다.
네.
그리고는 형제여, 기도는 때와 장소가 필요 없다네. 담배를 피우는 중에도 얼마든지 기도는 드릴 수 있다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아, 네네.
저자는요, 이처럼 동일한 현상도 관점에 따라 전혀 다르게 볼 수 있다고 말하는데요. 프레임은 창틀 정도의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네.
여기서는 관점 혹은 생각의 틀 정도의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네.
생각의 틀을 바꾸면 불행도 행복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프레임의 법칙입니다.
아, 이 우화는 사실 오래전부터 알려졌던 얘기인데, 그러니까 같은 현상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다른 결과로 해석할 수 있다는 걸 분명히 알 수 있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미국 코넬대학교 심리학 교실에서 재미있는 연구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네.
그것은 천구백구십이 년에 있었던 바르셀로나 올림픽에서 메달을 딴 선수들의 표정을 분석한 것이었는데요.
네.
기쁜 표정을 짓는 선수의 순서는 금, 은, 동이 아니라 금, 동, 은이었다고 합니다.
오히려. 음.
네, 그렇습니다. 분석팀에서는요, 그 이유를 프레임 이론으로 풀이하고 있습니다.
네.
물론 금메달을 딴 선수는 기쁜 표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은메달을 딴 선수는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네.
조금만 노력했으면 금메달을 딸 수 있었을 텐데.
네.
그러면서 금메달의 시각으로 자신의 은메달을 생각한 반면 동메달을 딴 선수는 메달을 따지 못한 선수들의 관점에서 자신의 동메달을 보게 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동메달을 딴 선수가 은메달을 딴 선수보다 더 환한 표정을 짓는다고 합니다.
네.
여기에 한 가지 이야기를 더해드리자면 쓰레기 청소를 하면서도 늘 환한 표정을 짓는 할아버지 청소부가 있었습니다.
음.
무엇이 좋아서 저리도 싱글거리는 것인지 궁금해하던 청년이 그 이유를 물었습니다.
네.
그러자 청소부 할아버지는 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의 한 모퉁이를 청소하고 있는 거라네. 그러니 즐겁지 아니한가 라고 말했습니다.
어, 네.
혹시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나 처지로 비관적인 생각이나 실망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 상황을 해석하는 프레임을 다르게 바꿔보시면 좋겠습니다.
그거 참 재미난 얘기입니다. 자, 또 어떤 내용이 그 책에 담겨 있습니까?
네, 두 번째 소개해드릴 내용은 붉은 여왕의 법칙입니다.
네.
앨리스와 붉은 여왕은 숨을 헐떡이며 달렸습니다.
음.
앨리스가 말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열심히 달리면 어딘가에 도착하게 돼요. 그러자 붉은 여왕이 호통쳤습니다.
네.
이런 느림보 같으니 여기서는 이렇게 달려야 겨우 제자리야. 어딘가에 닿으려면 두 배는 더 열심히 달려야 해.
어허.
이 이야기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네.
거기서는 앨리스와 붉은 여왕도 달리지만 주위와 사물도 함께 달리고 있어서 아무리 달려도 그 자리만 맴돌 뿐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네.
영양과 얼룩말이 살고 있는 아프리카 초원에는요, 치타도 함께 살고 있습니다. 치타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최소한 둘 중에서 하나를 잡을 수 있을 정도로 진화해야 합니다.
네.
반면 영양이나 얼룩말의 입장에서는 치타보다는 더 빨리 달릴 수 있도록 진화해야 합니다.
음.
그렇지 못하면 누군가는 지구상에서 사라지고 맙니다. 지금까지 지구상에 존재했던 생명체의 구십 퍼센트 정도가 멸종했다고 합니다.
네.
개별적으로 종의 입장에서는 나름대로 열심히 달린다고 달렸지만 주위의 모든 경쟁자들이 더 빠른 속도로 달린다면 낙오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렇죠.
결국 우리가 자신이 하는 분야에서 앞서기 위해서는요, 두 배는 더 열심히 달려야 한다는 것이 붉은 여왕의 법칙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두 배로 더 열심히 달리기 위해서는 사실 또 그만큼의 힘이 더 필요하겠지요.
네.
이 더운 여름에 잠깐의 쉼을 통해서 숨고르기 후에 앞으로 나가는 지혜를 여러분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내용을 소개해 주실까요?
네, 세 번째 소개해드릴 내용은요, 멈 효과입니다.
네.
인간관계에서 강제적인 힘은 원칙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것이 무난합니다.
허허.
무력 앞에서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따르게 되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표면상의 복종이나 영합에 불과합니다.
네.
마음속에는 반발, 불만, 원한, 시샘들이 가득하기 때문인데요. 이런 감정의 문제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업무 등 일상생활에서 정확한 정보와 유통이 제한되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네.
사람들에게는요, 자신에게 힘을 행사하려는 사람에 대해 정보를 있는 그대로 전달하기보다는 그가 좋아하고 그에게 영합하는 말만 골라서 이야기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네.
따라서 윗사람의 기분을 거스르는 비판이나 충고, 자신을 평가절하시킬 수 있는 내용들은 전달하지 않게 된다고 합니다.
네.
이것을 저자는 멈 효과라고 말하는데요.
음.
여기서 말하는 멈은 사전적인 의미는 침묵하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네.
다시 말하면 업무상의 잘못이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상사의 강제적인 힘을 두려워한 나머지 멈, 즉 침묵에 빠지게 되면 상사 역시 정확한 정보를 알지 못하게 됩니다.
네.
결국 잘못이 있어도 즉시 해결되지 못한 채 그대로 진행되므로 이후에 커다란 실패, 실패를 자초하게 됩니다.
음.
장기적으로 볼 때 감정적인 측면이나 업무적인 측면에서 강제적인 힘은 될 수 있으면 사용하지 않는 편이 좋겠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사나 부모, 교사 등 많은 사람들이요, 강제적인 힘을 자주 행사하는 것은 아랫사람을 움직이는데 가장 손쉽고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네.
특히 능력이나 지식, 인간적 매력에 자신이 없는 사람일수록 강제력을 행사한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아하.
다른 방법으로는 사람을 움직일 수 없다고 스스로 판단하기 때문에 위협이나 공갈을 하는 것입니다.
네.
바람과 태양의 우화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요. 거센 폭풍우를 몰아치는 것만으로는 사람의 옷을 벗길 수는 없습니다.
음.
평상시에는 부드럽게 대하다고 반드시 꾸중을 하고 넘어가야겠다는 판단이 설 때는요. 가볍게 힘을 행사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하니까요. 최근 우리 사회에 번지고 있는 갑질 논란에 대해서 한 번쯤 되새겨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음. 꽉 차고 자신 있는 사람일수록 부드럽지요. 지금 말씀을 듣고 보니까 우리 사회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그런 현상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이영직 선생의 세상을 움직이는 백 가지 법칙이라는 책을 재밌게 발췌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늘의 말씀을 정리해 주실까요?
이제 본격적인 휴가철인데요.
네.
지금 세상은 어떻게 움직이고 그런 세상을 지배하는 법칙들은 어떻게 발전되었는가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세상을 움직이는 백 가지 법칙이라는 책을 통해서 삶의 지혜를 쌓아보시기 바랍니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내인생의디자이너, 지금까지 나우 에이치알디의 이주연 소장님과 함께했습니다.